오른발을 왼쪽 다리 넓적다리 위에 척 갖다 올리시고 왼발을 다시 오른다리 넓적다리 위에 갖다 척 올리시고 혓바닥은 위로 말아서 입 천장에 딱 갖다 붙이시고 어금니부터 지그시 깨무시고 손은 오른손 아래 왼손 위에 포개어서 엄지와 엄지를 살짝 맞닥뜨려서 배꼽 아래 편안하게 갖다 놓으시고 눈은 코끝을 보시고 배가 불룩하게 숨을 들어 마심과 동시에 의식이 호흡을 타고 쭉 들어갑니다. 가슴을 통과해서 배꼽을 통과해서 배꼽 아래 단전을 통과해서 단전 아래 어머니 태궁에 가서 오늘 여러분들 집에서 이곳 대안정사 일물선원까지 부모님이 주신 산송장 이 몸뚱아리 무엇이 여기까지 끌고 왔는가? 무엇이 끌고 왔느냐 이 말. 이렇게 한번 지극하게 궁구하시고 또 배가 홀쭉하게 내쉬면서 의식이 호흡을 타고 쭉 따라 나와가지고 다시 또 배가 불룩하게 숨을 들어 마심과 동시에 의식이 호흡을 타고 쭉 들어가서 어머니 태궁에 가서 오늘 집에서 대안정사 일물선원까지 이 부모님이 주신 산송장을 무엇이 끌고 왔는고 이 말이요. 선여인들은 이렇게 공부하면 되고 선남자들은 더 내려가야 돼. 저기 낭심 밑에 회음혈까지 내려가서 회음혈에 가가지고 부모님이 주신 산송장을 이격 이곳 대안정사 일물선원까지 무엇이 끌고 왔는고, 이렇게 간절하게 한번 공부하시고 또 배가 홀쭉하게 내쉬면서 의식이 호흡을 타고 콧구멍 바깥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또 배가 불룩하게 들어 마시고 또 의식이 호흡을 타고 쭉 들어가서 낭심 밑에 회음혈까지 가서 그곳에 가서 부모님이 주신 산송장을 집에서 이곳 대안정사 일물선원까지 무엇이 끌고 왔는고, 이렇게 간절하게 지극하게 공부 한번 해보게 되면은, 아, 이것이 무엇인고 이것밖에 없구나, 이런 깨달음이 옵니다. 그러니까 간절하게 지극하게 해야 돼. 공부에 뭐 특별한 요령은 없고 간절절자 하나가 그게 바로 묘라, 묘함입니다. 지금부터 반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반복을 정진이라고, 정진. 아까 정진하세, 정진하세. 우리도 부처님같이. 부처님도 6년간 이 화두를 가지고 반복을 했습니다. 그래 6년 만에 깨달음을 이루었다. 이 말이에요. 지금부터 반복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치세요.
어느 날 도학자가 선지식, 눈 밝은 선지식을 찾아뵈오니 선지식께서 어느 곳에서 오셨는가 물어요. 그러니까 도학자가 금산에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선지식께서 금산에서 왔으면 칼을 가지고 왔는가? 그때 도학자가 손가락으로 땅을 가리켰습니다. 어째서 칼을 가지고 왔는가 하고 선지식이 물었는데 이 도학자는 손가락으로 땅을 가리켰느냐 이거예요. 이 도리를 한번 일러보시오.
대중이 말이 없으니까 선원장 네가 한번 일러봐라. 그러면 창천 창천이로다 이렇게 한마디 이를 것입니다. 그런데 이보다 더 멋지게 일른 안양 땅에 보살님이 한 분 계셔. 앞집 개가 초상이 났는데 뒷집 개가 문상을 가더라. 이렇게 멋지게 일러신 보살님이 한 분 계셔. 편협하지 않아야 천박하지 않다. 학성, 도를 배우는 학성이 물었다. 맑고 맑아서 한 점의 얼룩도 없을 때는 어떻습니까? 하고 여쭈니까 조주스님께서 말했다. 나는 그런 비천한 자는 두지 않는다. 객자관은 사람에게 고용되어 가지고 갱작을 하는 비천한 사람을 객자관이라고 말합니다. 맑고 맑아서 한 점의 얼룩도 없을 때는 마음이 쉬어서 매우 고요한 경지에 들어간 것이다. 이것이야말로 수십 년 이상 수련해야 가능한 일이므로 대단한 경지에 이른 것이다.
선방에서 평생 선객으로 지냈던 어떤 노스님에게 직접 들은 말인데, 그분은 주지도 한번 해본 적이 없고 평생을 40년 동안 선방에서 수행을 했는데도 하루 중에 화두가 일여하다가 쭉 이어지다가도 간혹 한 번씩 잡념이 들 때가 있다고 했다. 그러니 얼마나 수행을 해야 얼룩 한 점 없는 갱지에 이르겠는가? 그런데 설사 누가 이런 갱지에 이르렀다 해도 그것은 대단한 것이 아니다. 이런 갱지에 설사 이르렀다 해도 별것이 아니다. 그것은 일개 남의 집에서 심부름이나 하면서 아무 생각 없이 지내는 식객, 쉽게 말하자면은 밥버러지와 같이 비천한 자다. 뭐 여기에 도달했다고 해서 대단한 것이다. 어떻게 보면 대단한 것이지만 또 어떻게 보면 별것이 아니다. 그러니까 이 법문을 잘 들어야 되는 거죠. 법문을 잘 들으면은 찰나에 수억급 동안 지어온 업이 다 녹아져 버리는 거예요. 요 아까 누가 앞에 한 분 앉아 계시더니 어디 갔나? 정신 바짝 차리고 안 들으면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럼 누가 비천하지 않은 자인가? 편협하지 않는 사람이다. 누가 편협하지 않는 사람인가? 징징절점에도 머물지 않는 사람이다. 징징절점이라는 말은 맑고 맑아서 한 점의 얼룩도 없는 갱지를 말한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어디에도 주착해버리면은 안 된다 이 말입니다. 또 도학자가 물었다. 봉황새가 날아올라가도 도달할 수 없을 때는 어떻습니까? 물으니까 조주스님이 말했다. 어디에서 날아왔는가? 봉황새가 날아올라도 도달할 곳이 없는 것은 원래 도착할 곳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 봉황은 새중의 새다. 세상에 힘센 장수가 많지만 자기를 이긴 자보다 더 강한 장수는 없다. 수도 없는 장수들이 출세를 했는데 자기를 이긴 장수는 참으로 드물다. 수십만 대군을 무찔른 장수들은 수도 없이 많은데 자기 자신을 이긴 장수는 아주 드물다. 수행자가 집을 버리고 출가하여 자기를 이긴 자가 되려고 하는 것은 세중의 왕인 봉황새의 기질을 타고나서 그렇다. 많은 출가자들이 날라 올라가기는 하지만 아무도 도착하지 못한다. 그 누구도 도착지에 도착한 사람은 없다. 부처님도 도착지에 도달한 사람은 아니다. 부처님도 도착 못했다는 거야. 어째서 그러냐? 도착할 자리가 없어요. 그 정도로 수행의 길이 멀고 험하다는 말은 <clears throat> 험하다는 말이 아니다. 원래 도착할 곳이 없는 것이 불교이기 때문이다. 뭐 도착했다고 하는 놈은 전부 잘못된 놈이야.
이상세계를 꿈꾸면 안 된다. 불교에 입문을 하면 제일 먼저 이상세계를 쫓는 마음을 버려야 한다. 버려야. 불교는, 부처님 가르침은 자기를 바꾸는 것이 아니다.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오늘부터. 자기를 바꾸는 것이 아니다. 자기가 누구인지 아는 것이다. 내가 누구냐 이 말이야. 아니, 내가 누군지도 모르면서 어떻게 바꾸려고 해. 자기가 누구인지 알고 보면 출발지가 곧 도착지이다. 어디로 가는 것이 아니고 현재 자기가 있는 장소를 깨닫는 것일 뿐이다. 지금 내가 앉아가 무슨 생각을 일으키고 있나? 뭘 하고 있나? 이거 알아차리는 겁니다. 연 나중에도 손에 얻은 것은 아무것도 없다. 뭐 얻었다는 것도 잘못된 거예요. 반야심경 한 번도 안 읽어본 사람. 또 학생이 물었다. 실제 이지에서 한 티끌도 받지 않을 때는 어떻습니까? 조주선사가 말했다. 일체가 그 속에 있다. 실제 이지는 본질의 세계다. 본질. 우리가 말하는 본질의 세계. 만 가지 법칙이 나오는 근원점이다. 쉽게 말하자면 84,000 법문도 실제 이지로부터 쫓아나온 겁니다. 그렇게 하시면 돼. 그러니까 실제 이지는 아니야. 84,000 법문도.
그러니까 주착할 것이 못 되는 거예요. 부처님 49년 설법도 필요하면 갖다 쓰고 내려놔야 돼. 그 주착해버리면은 법집이라고 해요. 법에 매여버린다. 만 가지 법칙이 나오는 근원점이다. 그곳은 허공과 같이 텅 빈 세계이기 때문에 약간의 티끌도 있지 않다. 그야말로 청정무구이다. 아주 맑고 맑아서 티 한 점 없는 그런 자리다 이 말입니다. 그렇지만 일체 만물은 거기에 포함되어 있다. 허공은 텅 비어 있으나 만물이 허공 속에 있듯 실제 이지는 빈자리이지만 만물의 이치나 현존하는 만물이 거기서 나온다. 즉 허공조차도 실제 이지에서 나온다는 말이다. 수행자가 수행을 하면 실제 이지에 들어가려는 것이 목적이다. 실제 이지에 들어가는 가장 좋은 방법은 뭐냐? 마음을 쉬는 것이다. 마음을 쉰다. 마음을 쉬는 게 어떻게 쉴 수가 있나? 모양이 없는데. 뭐든지 다가오면 잡아삼켜버리면 되는 거예요. 이게 쉬는 거예요. 그냥 잡아삼키는 거예요. 마음을 쉬면 멀리 보지 않아도 다 드러난다. 흐린 물을 가라앉히면 맑은 물이 나타나듯이 마음을 가라앉히고 쉬고 또 쉬면 자기의 정체성과 모든 부처님과 조사의 뜻이 한순간에 모두 나타난다.
마음이 부처이고 중생이 본래 부처이고 이 세계는 이미 구원되어 있다는 말은 허튼 소리가 아니다. 아직 깨닫지 못해서 보이지 않을 뿐이다. 그래서 늘 말씀을 드리잖아요. 부처님이 이 세상에 온 뜻이 뭐냐? 이 세상은 이미 다 구원이 되어 있다는 것을 일체 중생이 본래 성불되어 있다는 것을 깨우쳐 주기 위해서 오신 것이지, 무엇을 닦고 무슨 틀고 해가지고 깨닫는 것이 아니다, 그 말입니다.